보시기에 오른쪽에서 왼쪽 중간 강이슬, 이명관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슛, 슛, 슛.
오른쪽 사이드 김소담의 3포인트
어,
네.
석점으로 먼저 출발하는 KB스타즈입니다.
잘 봤네요.
오, 잘, 나이스.
인사이드 바스켓 카운트입니다.
오,
오, 명관 김단비에게 좌중간 45도 정확하게 성공시킵니다. 2대2가 정확하게 그렇습니다. 강이슬의 석점 실패. 오우, 이명관의 머리 쪽에 나츠키 스크린 받고 석점 시도 들어가질 않았습니다.
머리 맞았어. 아!
아, 나카다모에가 볼을 한엄지가 인사이드로 밀고 들어갑니다.
아,
김소담
김단비 선수가 스크린이나 움직임을 활용해서 네, 지금처럼 다른 선수들이 좀 많은
너무, 너무 못.
한엄지 선수의 활약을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뭐야.
네, 스크린
아,
가로채기
좋았고요.
김소담.
나츠키 허연이 따라붙습니다. 속공 성공시킵니다.
아,
를 했고 속공 성공시키고 상대 가드에게 또 나카다모에 high post fadeaway 지금 그랬습니다. 김단비 정면 3포인트
아, 좋습니다.
어,
정확합니다.
네.
아, 아,
한엄지와 매치업이 됐습니다. 나카다모에 김단비가 따라붙습니다. 바운드 패스 인사이드 나윤정 여의치 않습니다.
아, 잘 줬. 아, 끝까지야.
Fadeaway 지금도 완벽한 서요.
네, 맞습니다. 워낙에 몸싸움이 터프하기 때문에 우리은행이 그 부분에서 네, 지금도 좋아.
어,
KB스타즈의 공격 강이슬 좌중간 3포인트
아, 좋았어요.
오, 드디어.
네.
바뀌었던 외곽에게 패스가 됐어. 미스매치 상황입니다. 인사이드 상대 파울을 끌어내. 아, 첫 어우, 김민호 선수가 두 개 다 놓쳐.
아, 까지 아, 아,
윤정 오른쪽 사이드 턴오버가 일어나는 KB스타즈입니다.
네. 빨라요.
김단비가 속공으로 마무리합니다.
아,
8위 성공률 11위 리바운드는 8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츠키 정면 3포인트
아우,
네.
정확하게 림을 통과합니다. 네. High post 점퍼 오, 과감합니다.
어, 나이스야. 아, 슈
나츠키에게 왼쪽 사이드 3포인트 이거 맞추지 못하겠습니다.
약간 나치키를 세기는.
Middle range fadeaway 첫 득점으로는 김민정이 다시 정면 김단비 3포인트 들어가질 않았고요.
아, 아, 넣었어요. 슛, 슛, 슛. 아,
나윤정 왼쪽 사이드 나윤정 인사이드 공격이 나왔습니다. 골밑 인사이드 과감하게 안으로 들어갑니다.
아,
그러나 득점 실패. 좌중간 나츠키 볼을 놓쳤습니다. 그러나 열린 상황 3포인트.
야, 나치키를.
오, 그러나 이게 들어가면서
공격이 좀 아직은 네, 좀 부족한 부분이 보이긴 하거든요.
외곽에서 나츠키를 계속 좀 놓치고 있어요.
맞습니다. 지금 나츠키 선수 계속 이렇게 풀어주면 안 될 것 같아요. 오늘 너무 페이스가 좋아서 네, 이거 잡아야 될 필요가 있어요.
아유,
아, 네.
자, 이렇게 나츠키가 12점을 넣은 반면
자, 원원원 하겠.
김단비 인사이드 몰고 들어갔습니다. 한 번 더 우리은행에 살렸습니다.
아,
공격 제한 시간
보다도 좀 잘하고 싶은 마음이 클 거예요.
이혜주 오른쪽 사이드 이명관의
아, 무리했죠, 이거는.
네.
아,
나츠키가 볼을 살려냈습니다.
자,
KB스타즈 계속 이어지는 공격 인바운드 강이슬 좌중간
슛! 아, 좋아.
네.
아, 나츠키가 계속.
나츠키에게 다시 한번 3포인트
하하!
와, 네.
또다시 나츠키. 김민정. 아, 김민정과
네요.
아, 자유투 미친.
네.
오.
네.
두 번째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동안에 이제 다른 선수들이 코트 위에서 본인의 역할을 좀.
다시 강이슬 정면 3포인트 들어갔다 나옵니다. 이가 버티고 있습니다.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인사이드 더블 클러치.
아,
KB스타즈에서 강이슬을 좀 쉬게 해주는군요.
네.
오른쪽 사이드 심선 김민정이 들어갑니다.
좋아요.
인사이드 숫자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아, 왜 이렇게 얘가 밸런스가 왜 이렇게 다 무너지지?
척하면서 안으로 들어갔다는 거죠.
네. 잘 들어갔었죠. 플레이 임하고 있습니다.
그냥 결국 시간 돌리다가 밖에서 3점 로또슛 이거밖에
이렇게 되면 김단비는 조금 더 휴식을 줄 수가 있죠.
그렇죠.
<laughs> 없어.
네.
나츠키 인사이드 몰고 들어갑니다.
아,
상대 파울을 부담하는
네, 여기 모에 선수 장점이, 네,
아우, 나이스 패스.
인사이드
좋습니다.
아, 좋았다, 이거.
나윤정 빠른 공격 득점을 가져가는 KB. 심성영에게
아, 이거 또 시간 돌리다가 또 로또슛에 의존.
박혜미 미들 레인지 여의치가 않습니다.
아,
변하정 왼쪽 사이드 3포인트. 민정이 스크린 가려줍니다. 스크린 받고 우중간 3포인트 들어갑니다.
아, 좋았어.
막아냈죠.
하여은 오른쪽 사이드 나윤정 오른쪽 사이드 3포인트
오,
네.
나윤정 다시 한번 김단비 하이 포스트
아, 슛.
심성영이 안으로 몰고 들어갈 때 볼을 놓치는구나.
아, 어우,
외곽에서 강이슬에게
네, 기습적인 더블 팀이 지금 성공했어요.
아,
모야 매치업이 되어 있습니다. Middle range pass out.
아, 왜 이렇게 무리한 슛을.
심성영 먼거리 3포인트 짧아 그렇습니다.
입니다.
슛, 슛, 슛 때려야 돼.
나카다 모에 인사이드 왼손 올려놓습니다.
야,
나카다 모에입니다.
네.
하이 포스트 나윤정 먼거리 파울을 끌어내는 김단비.
수비 타이밍들을 뺏으면서 지금
추가 남아있습니다. 오, 두 번째 자유투 놓치는군. 김단비 몰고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인사이드 왼손 레이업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좋습니다.
나카다 모에 지금은 공격 공과 매치업. 김단비 다시 한번 왼손 레이업 가볍게 2점 올려내는 우중간 열린 상황.
슛.
이혜주의 3포인트.
아, 아, 너무 빨리. 아,
패스가 약간 거칠었습니다. 좌중간 팀의 득점.
들어갔어요.
자, 결국은 강이슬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정면 3포인트 들어갑니다. One shot 김단비 미들 레인지 인사이드
아,
네.
가볍게 상대를 제꼈습니다.
그냥 완전 이지하네, 이지.
뭐 1대1에서
점차 이혜주에게 우중간 45 지금은 지키고 있습니다.
슛, 슛. 이혜주!
본인의 역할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블락.
김단비 지금은 공격 실패.
아,
그다음 한엄지 리바운드 돌면서 fadeaway.
이야.
지금은 굉장한 움직.
시간 봐주.
시간이 없어요.
이명과 그렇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니, 허예은 진짜.
허예은 시간에 쫓겨서 걸렸습니다.
아.
이름을 맞추지 못합니다. 나츠키 인사이드 밀어줍니다.
나이스 패스. 이야.
한엄지 마무리 정확한 패스.
아, 네, 지금 좋은 플레이 좋았죠?
아, 걸렸다.
나윤 나츠키 빠르게 들어갑니다.
빨라요.
아.
인사이드 그러나 들어가질 않아. 강이슬 우중간 3포인트. 김단비 우중간 3포인트. 네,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본인이 끝까지 해결을 해야죠, 변화정.
변화정 외곽의 김단비에게
네, 걸렸.
아 지금은 패스
네, 맞지 않았어요.
아.
지금 쌓이는 부분이 있어서 끝까지 좀 집중력 있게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나윤정에 올라왔습니다.
네.
우중간 45도 정확합니다.
어우, 좋아요.
나가자 뭐해.
공격은 정말 강점이 있는 선수 같습니다. 네.
하하.
허예은 나윤정 왼쪽 3포인트 나윤 있습니다.
오우! 아.
인사이드 더블 클러치 조준호
아. 오른쪽! 아, 나이스 패스!
인사이드 김민정
아, 네.
김민정, 진짜!
완벽한 기회로 이명과 3포인트 다시 한 번 더
몇 초 남지 않았어요.
슛!
나츠키 3포인트
선수들이 있죠.
맞아요. 강이슬 오른쪽 사이드 김민정 김민정이 putback 성공시키면 입니다.
어? 와, 이건 넣는구나.
모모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좋아요. 네.
아, 이거를.
김단비 인사이드 가볍게 안으로 들어갑니다.
네, 지금 패턴
열었습니다. 3포인트 허예은이 정확합니다.
오!
처럼 살아나고 있습니다.
아, 이걸 안 쏘죠.
김단비의 석점 맞게 석점 실패.
자, 이거 김단비도 흔들리기 시작.
강이슬 KB스타즈는 역전할 수 있는 기회.
한 번 더 허예은이 쏠 수도 있는, 아. 아.
아, 그러나 턴오버가 나올 수 있는 기회.
담비.
High post jumper 김단비.
아, 강이슬이.
강이슬 KB스타즈는 역전 기회. 허예은 시간이 없습니다.
슛!
김민정
공격 제한 집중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김단비 안으로 인사이드 2점.
아, 그냥 김단비의 놀이터입니다.
결국은 나가다 뭐해.
아, 뺏겼어.
도르도 김단비 다시 한 번 더
네, 정말 김단비 선수의 이 여유가 대단합니다.
올라갑니다.
아무래도 경기 막판으로 갈수록 좀 터프한 움직임도 나올 수 있습니다.
아. 어?
오, 김민정 3포인트! KB스타 10여 초 남았습니다.
아, 또, 시간 또 다 쓰고 폭탄 돌리기.
KB스타즈 one shot 허예은 모모나와 매치업.
아, 진짜, 씨.
시간이 얼마 남질 않았습니다.
아이고.
나윤정 마지막으로 던져봤습니다. 속공도 굉장히 있습니다.
대단하세요. 예, 아유.
네, 지금 우리
우리은행 김단비 인사이드 물고 들어갔습니다.
아, 김단비가 혼자 이제 하려고 하는데, 이제 너 아웃넘버 못 살려.
리바운드 KB스타 왼쪽 사이드 나윤정 3포인트 들어가질
잘 봤어요.
아, 들어갔다 나왔다.
않았습니다. 이명관 왼쪽 사이드
요, big shot.
박혜미 들어 인사이드 나카다모에 인사이드 포스트 플레이.
아하.
피에서 굉장히 본인 역할 잘 해주고 있거든요.
그렇죠. 또 김선영 우중간 스크린 받고 석점 시도.
아, 자.
김민정에게 박혜미와 post up 상황이었는데요.
아유.
드리블 김단비가 들어갑니다.
아, 빼면 안 되는.
먼거리 3포인트 김단비.
김단비가 해야죠.
그렇죠?
허예은과 미스매치 상황이 벌어집니다.
아, 아, 망했어.
반대편 오 신성현과 모모나 서로 엇갈렸습니다.
<laughs> 우리은행도 이런 모습이 나오는군요.
허예은 정면 석점 들어가질 않았습니다. 은행의 공격.
야, 이거 빼지 말고 해.
김민지에게 또다시 연결.
해. 아니, 그니까 잘랐다.
인사이드 여유치가 있습니다. 패스아웃.
아우.
오른쪽 사이드
성공률이 지금 떨어지는 모습이에요.
허예은 정면 3포인트 실패. 리바
아, 아, 또 시간.
시간이 없어요. 김민정 오 허예은이 볼을 빼앗아 들었습니다.
뺏어. 아, 잘, 싸, 아우.
롱패스 인사이드 야, 이런
아, 김단비한테 계속 가면.
김단비가 볼을 잡았습니다. 인사이드 공격
아, 네.
아,
들어가질 않았습니다.
지금 둔하거든요.
자, 슛.
강이슬에게 왼쪽 사이드
네.
파울을 하면 어떡해.
강이슬의 반대편
잘 좀.
김민정 인사이드 파울콜이 나오지.
아, 끝까지.
라츠키 패스아웃 김단비에게 좌중간 45도 공격 시간 KB가 지금 6점, 우리은행이 석점밖에 더.
아, 김단비를 찾으면 안 된다고.
확실히 보이네요.
아, 이거는,
라츠키 우중간 3포인트
아, 자, 이번 공격 성공하면 매우 유리해지고요.
멈추면 안 돼요. 본인들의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네, 공격을 흐름을 네, 만들 필요가 있어요.
자, 근데 또 시간을 혼자서 20초를 까먹고. <laughs> 뭐해, 해줘.
나가다 뭐해 high post jumper 결정적인 득점이 나왔습니다.
하하, 진짜 해줬어.
와, 맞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 선수들이 다 빠졌단 말이죠.
네, 맞습니다.
예.
네, 좋아요.
아, 블락.
들어갔습니다. 결정적인
본인의 좀 이런 활약을 해줬을 때 KB스타즈는 확실히 플레이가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아유.
51점에서 계속 묶여있는 우리은행입니다.
오!
모모나!
약한 것 같은데요.
김소리 투입된 우리은행.
대신에 리바운드를 하면, 아니, 슛을 안 쏠.
시간 없어요.
허예은 좌중간 45도.
오! <laughs>
이야, 대단하네요.
최대한 네, 수비에서 네, 집중력 발휘해야 돼요.
빨리 빨리 공격을 해야 되는데.
모모나 우중간 3포인트 실패.
아.
김솔의 리바운드. 김선
아.
네.
오늘 경기가 마치 챔피언과 같다.
와, 대단합니다, 정말.
아.
지금 KB스타즈가 후반 들어서의 움직임들은 정말 이제껏 또 본 적 없었던 굉장한 리듬감 바탕으로 하는 공격들이 지금 계속 이루어졌거든요.
어떻게 보면은.